전기요금 고지서를 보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65세 이상 시니어 가구의 평균 냉방 전기요금 해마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어컨 없이도 냉방비를 절반 이하로 줄이며 시원하게 지내는 시니어들이 있습니다. 그들만의 비밀 지금 공개합니다.
황금오후TV. 인생의 황금오후. 다시 시작입니다.
혹시 집안이 더 더운 느낌이 든 적 있으신가요? 에어컨은 켰는데도 왜 이렇게 덥지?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냉기 누수. 차가운 공기가 새어나가는 구조를 모르면 아무리 틀어도 시원하지 않습니다. 특히 오래된 단독주택, 베란다 미닫이문, 문틈, 여기가 냉기 누수의 주범입니다. 알루미늄 창문 사이 틈, 현관 하단, 화장실. 배기구 보이지 않는 틈만 막아도 실내 온도는 3도 내려갑니다. 노년기에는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똑같은 온도인데도 더 덥게 느껴지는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더위 감각이 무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더운 줄도 모르고 참다가 열사병 위험까지 커지는 거죠. 중요한 건 더위를 미리 차단하는 습관입니다. 에어컨은 틀기 전에 이미 절반이 결정됩니다. 시니어들이 자주 놓치는 냉방 핵심 팁. 바로 냉기 예열입니다. 오전 9시 전에 잠깐 30분 실내 온도를 낮춰놓으면 하루 전체가 시원해집니다. 이때 커튼과 창문 닫기는 필수입니다. 낮 햇빛이 들어오는 순간 냉방 효과는 뚝 떨어지거든요. 특히 남향 베란다는 차광막 하나로도 5도 차이가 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실천이 필요한지 알아볼까요? 냉기 차단 체크리스트. 문틈 막이 테이프 부착. 알루미늄 창문 틈에 스펀지 실링. 현관 하단 자동 문풍지 설치. 화장실 배기구 덮개 교체. 베란다 창문 틈에 보온필름 부착. 하루 생활 습관. 오전 9시 전 에어컨 잠깐 가동. 커튼과 암막 설치. 낮 12시에서 4시까지는 선풍기만 사용. 밤에는 창문 열고 환기. 잠자기 전 30분 냉방으로 쾌적한 수면 유도. 여기서 중요한 건 체감 온도를 낮추는 겁니다. 물수건 한 장, 얼음물 발 닦기, 얇은 면 잠옷만으로도 2도 이상 시원하게 느낍니다. 시니어의 여름은 건강과 직결됩니다. 에어컨만 믿지 말고 냉방비는 줄이고 건강은 지키는 습관을 시작해보세요. 부산 73세 어르신댁 여름 전기요금이 13만원에서 5만원으로 줄었습니다.
창문 틈만 막았을 뿐인데요.
어르신의 한마디가 힌트였습니다. 반면 서울의 한 시니어 부부는 에어컨을 아끼지 않고 마음껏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막상 고지서를 받고 나니 놀라서 쓰러질 뻔했습니다. 전기요금 18만원. 식비보다도 더 많이 나왔고 생활비는 빠듯해졌습니다. 모르고 쓴 냉방비 조심하지 않으면 노후 생활비까지 무너집니다. 어느 쪽이 더 지혜로운 여름이었을까요? 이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번 여름에도 전기요금에 놀라실 건가요? 아니면 미리 준비하실 건가요? 시니어의 여름 단지 더운 계절이 아닙니다. 틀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덜 틀어도 시원한 집을 만드는 것이 관건입니다.
냉기 차단 생활 습관 조정 체감온도 낮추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누구든 여름을 가볍게 넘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전기요금 걱정 때문에 에어컨을 꺼놓고 참는 분이 계시다면 꼭 전하고 싶습니다. 참는 여름은 건강을 해치고 준비한 여름은 여유를 줍니다. 당신의 여름은 준비되어 있나요?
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늘 함께해요. 감사합니다.